안녕 여러분. 저는 툴루즈에서 잊지 못할 5일을 보내고 지금 다른 곳에 와 있는데요. 형근이랑 도환이랑 같이 있는 동안에 영상을 착실하게 잘 못 찍었어요. 왜냐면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걔네들 일단 파리에서부터 제가 혼자서는 절대로 할 수 없었던 것들을 그 친구들 있어서 할 수 있었고 같이 시덥잖은 얘기들을 계속 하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너무 재밌어요. <laughs> 그런 친구들이 드물잖아요. 그래서 너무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저는 그 친구들이 저에게 이 낯선 환경에서 작은 한국을 데려왔다고 해야 되나? 저는 그 작은 한국 속에서 안락함을 느끼면서 정말 자유롭게 어디든지 간에 다 갈 수 있었어요. 형근이랑 도환이는 지금 바르셀로나에 가고 있을 텐데 혼자 여행했을 때는 애초부터 혼자 온 거니까 괜찮았거든요. 혼자 있어도. 근데 걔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막 이러다가 갑자기 우리 갈게 이러면서 <laughs> 서로 각자 갈 길을 가니까 허전함이 너무 크고 걔들은 지금도 둘이니까 아주 재밌게 놀고 있을 테지만 저는 좀 외롭고 그렇습니다. 둘 다 살짝 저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제가 뭔가를 잘 못하니까 잘. 그래도 알게 모르게 계속 챙겨주고 진짜 착한 애들이에요. 여행이 끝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면 그때까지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저도 무사히 여행을 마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마르세유입니다. 외딴 숲속에 <laughs> 있는 것 같지만 왜 이곳에서 비디오를 찍게 되었나. 제가 게스트하우스에서 묵고 있어요. 게스트하우스가 좀 많이 안 좋아요, 사실. 그래서 일단 여기로 왔는데 여기는 뭐라 그랬지? 여기 공원 이름이 굉장히 어렵고 브유이예흐 공원이고요. 거기에 트레킹 작게 잠깐 할 수 있는 코스가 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좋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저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일단 길을 좀 찾아가 볼게요. 가고는 있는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저 위에 뭐가 있다. 집이 있어? 집이 왜 있어? 저 남의 사유지는 아니겠죠? 그러면 안 되는데.
여기가 어디야? 와, 멋있는데? 아, 여기 동네인가 봐요, 그냥. 뭔가 더 멋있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그냥 동네인데, 주택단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내가? 다른 데로 한번 가볼게요. 이런 이런. 또 갈림길이 나와버렸어. 이씨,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쪽으로 가자, 그냥. 이쪽이 더 높은 곳이니까 높은 곳에 가야 높은 걸 볼 수 있겠죠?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사실. 헉, 깜짝이야. 안녕. 안녕. 뭐야, 어떡해. 살려줘, 살려줘. 알았어, 아니, 아무것도 안 할게. 아무것도 안 할게. 가만히 있자. 안녕. 가만히 있어. 아씨, 진짜, 진짜 죽을 뻔했다. 와, 식은땀 나. 정말 놀랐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었어요. 와, 여기 진짜 아름답다. 아, 너무 좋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느낌에, 좋아하는 분위기에, 좋아하는 조용함이에요. 와, 너무 힘들어. 진짜. 여기로 가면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고 있어요. 일단 가봐. 이게 단가? 그냥 작은 숲속이었던 거야? 여기 약수터는 없나? 약수터가 한국에만 있는 건가? 약수터. 강이 다 말랐네. 아이고 참야. 아이고야. 물을 안 가져온 바보 개천 머저리가 여기 있다 진짜.
아, 뭐라는 거야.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일단 내가 숲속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엔딩은 아니겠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끝이야? 그래 뭐. 멋있다. 드디어 길을 찾았어요. 와, 너무 멋지다, 그쵸? 어쩜 이래. 제가 또 지도에서 본 이름만으로 멋진 곳을 찾아낸 것 같은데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는 브유이예흐 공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지 않아요? 마르세유에 이런 데가 있었다니. 저쪽으로 넘어가면 도시가 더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저는 이 길이랑 이 협곡이 내려다 보이는 게 너무 예뻐서, 그리고 <laughs> 좀 힘들어서 아, 저기까지 가볼까? 아, 가봐. 아, 가봐. 얼마 안 걸려. 와, 마르세유 진짜 크다. 이렇게 크다고? 역시 프랑스에서 뭐 두 번째로 큰 도시라 그랬나? 아, 세 번째였나? 첫 번째가 파리, 두 번째가 리옹, 세 번째가 마르세유, 네 번째가 툴루즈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와, 진짜 크다. 솔직히 저는 막 술 먹고 분위기 좋은 바 가고 클럽 가고 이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자연에서 이렇게 걸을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내려가서 좀 쉬다가 맛집을 가보던가 술 한잔 하던가. 모르겠다. 저녁은 뭐 해야 되냐. 모르겠다 정말.
집 근처에 바닷가 있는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유튜브 편집도 하고 밀린 일기도 좀 쓰고 이렇게 하려고 가고 있어요. 마르세유가 약간 스페인 느낌이 나서 별로 프랑스에 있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예쁘다, 그쵸? 이런 골목도 너무 멋져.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네. 또 유럽은 이런 골목골목 다니는 재미가 있죠, 또. 여기 작은 광장이 있네요. 예쁘다. 여러분, 여기가 항구였어요. 그냥 바다인 줄 알았는데 항구였어. 근데 건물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구나. 제가 보면 숙소가 비록 거지 같긴 하지만 항구도 10분 만에 볼 수 있고 위치는 좋아요. 여러분, 아까 거기 있죠? 제가 맥주 마신 곳. 그거 정말 어이없네. 제가 거기서 맥주를 한 잔 마시고 편집하고 막 이러다가 저녁을 먹으러 지금 왔는데 계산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속 기다렸어요. 한 20분 기다렸어요. 20분 기다리는데 그 종업원분이 저한테 안 오는 거예요. 제가 카드로 계산한다 하는데 단말기를 가지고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바쁜가 보다 하면서 일하는 거 보는데 그냥 세팅하고 다른 데 가서 계속 서빙하고 이러길래 아, 원래 계산하려면 이렇게 오래 걸리나? 이러고 그냥 한도 끝도 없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계산하겠다고 하니까 그때 바로 그냥 단말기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계산해주는 김에 저까지 옆에서 그냥 와서 계산해줬어요. 아니, 원래 이래? 내가 계산해달라고 그럴 땐 단말기 안 가져오고 왜 다른 사람이 가져오라 그러니까 바로 가져와. 정말 어이가 없죠, 그쵸? 이런 일도 있네, 참. 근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그냥 어쨌든 지금 여기는 근처에 있는 케밥집에 왔어요. 제가 레스토랑에 갈까 하다가 툴루즈에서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조금이라도 <laughs> 아끼기 위해서 아침에는 맥도날드 먹고 지금 케밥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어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봐요. 거의 다 먹었어. 내가 이거를 테이크아웃을 안 하고 다 먹었어. 와, 말이 돼? 이 정도면 거의 다 먹었죠? 와, 진짜 너무 맛있는 식사였다. 와, 대박이었다. 진짜 감사합니다. Thanks God.
저는 이제 집에 돌아가고 있어요. 네, 숙소에 다시 들어가기 싫은데 마르세유의 밤이 이제 시작되는데 저는 또 혼자가 된 찌질이니까 또 내일을 위해서 체력을 한번 비축할게요. 또 오늘 진짜 오랜만에 가진 혼자만의 시간 너무 잘 보냈습니다.